5병인가? 물왜 이렇게 짜요? <laughs> 물 짜. 마라펫 샵노노다 그래? 완전 팬도 아니야 지금? 어떡부브부프 써야돼요. <laughs> 그래야 합니다. 아, 정말. 불미역됐어. 아, 들어가기 아, 전화 왔어. <laughs> 아니야? 그만하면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Someone else I know you're thinking of yourself It's not if you can play it safe 맞아요, 난 사람들 있네요. 근데 다 외국인, 우리나라 사람도 없어요. 그게볼때좀 수영하고 싶었는데 지금 봤을 때보다 더 좋은 것 같아. 요 이거 진짜 좋지 않아요? 네. 오늘 구름 너무. I've been, and now I've been so tired of your rules. Trying to consume all the words that you choose. But I never had a chance to decide which way to ride. Somebody else speaking my mind. I've been broken down. 를 무료로 아, 이용하시면 되 진짜 이런 데 혼자 막 들어오기 되게 막 고급스러운 분위기란 말이 진짜 막돈 내야 될것 같고 그러잖아 근데 무료라니? 무료라니? Hey. 우와 우와 오. 안에 뭐가 있어 대박 안에 이렇게 어메니티가 있네요 이거 진짜 공짜 맞죠? 나중에 나갈 때돈 받고 그런 거 아니죠? 그런, 그런 거, 거 아니지? 너무 공포 <laughs> 아, 맞아 오아진까 언니 이거 잠깐만 사면 안 돼요? 알겠소 시발형으로 나리가 나리가 생리현상으로 인하할게요 잠깐 기다리겠습니다 안녕 자 나리의 생리현상 <laughs> 해결하고 다녀왔습니다 와 나와보니까 이 고데기도 있어요 센스 있다 진짜. 잠깐 들어가기 전에 지금 가는 길목에 있는. 따라란 와 여기 되게 이쁘다. 아 핸드폰 가져올 걸. 여기 진짜 뭔가 셀카 포인트인데? 낮에 오면 낮에 오면 진짜 이쁘겠다. 우리 다음에 낮에 오자. 우와! 뜨거워. 고생을안 그 나는데 뭔가 힘이 어마무시하네요 상품은 <laughs> 불가마 이런 느낌인데 맞아. 근데 여기는 뭔가 습해 정말 그냥 습해 막 뭐지? 습 스친 다리비 습기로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다리 맞아, 다 흔드는데 근데 뭔가 습진 다리비 맞아 맞아 여기 내려오면 은이 계단을 내려오면 이렇게 뭔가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나란 온탕과 냉, 냉탕이 있어요 오나.. 아, 빠해 근데 우리 밖에 없으니까, 우리가 다내거같고 맞아, 어, 맞아.. 아, 나도 땡이더라.. 오늘 기저기위로수 있는 힘요 이쁘게, 터틀 덧붙였다. 하나.. 힘겨루지, 나으면 좋겠다.. 잘안담겨면 아마 못 읽겠다.. 진짜 예쁘다. 정말 예쁘다. <laughs> 이용하는 사람이 없는 거 보니까 내 생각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 어, 어, 뭐야, 나무 이런 거. 그 솔직히 이렇게 고급스러운데, 그리고 와본 언제도 안 뵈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솔직히 음음 너무스러운데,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솔직히. <laughs> 완전 달라진다 그래서 저랑 와서 쉬어 네, 아, 진짜. 아 진짜. 네, 완전 신났다 너무 신났는데 근데 이거는 내가왜 배열이 점점 이렇게 가죠? <laughs> It's so very sweet, sweet, sweet How can it be such a piece of cake? And your smile is the icing Loving you is a point. It's sweet, sweet, sweet How can it be?